춘천 의암호변입니다. 산책로 한쪽에는 움직임에 따라 빛의 형태가 바뀌는 LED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춘천시가 추진 중인 의암호 명소화 프로젝트 더 웨이브 중 하나입니다. 이 사업은 의암호 일대를 5개 권역으로 나눠 휴양과 체험, 레저형 관광지로 조성하는 겁니다. 총 사업비는 8,600억 원에 달합니다. 체류형 관광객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.
당일 여행객 비율이 여전히 높은 현실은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.
문제는 이 프로젝트의 핵심인 관광시설의 진척이 아직 없다는 겁니다. 민간 투자가 전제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. 미디어 아트센터는 건물 설계 단계부터 함께할 투자자를 찾고 있고 전체 사업비의 80%를 차지하는 7천억 규모의 의암호 전망대도 인근 공공하수처리장 이전 등 환경 정비가 마무리되어야 본격적인 투자자 모집이 가능합니다. 현재 더 웨이브 전체 32개 사업 중 완료했거나 완료 예정인 사업은 5개, 나머지 84%의 사업은 아직 계획 중입니다. 올해까지 집행된 예산도 약 60억 원으로 전체 사업비 8,600억 원의 1%도 되지 않습니다.
춘천을 자주 오는 편이긴 한데 거의 항상 그냥 맛있는 거 먹고만 가는 정도여서 조금 항상 아쉽긴 했거든요.
춘천시는 공공예산 사업들은 추진하고 있다며 민간 투자 사업의 경우 장기적인 계획을 마련 중이라는 입장입니다.
빠른 사업보다는 이게 민간투자 사업이 좀 확실하고 실현 가능성 있는 사업이 되길 저희는 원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지금 프로젝트를 검토를 하고 있는 상태고.
또 투자자 모집이 어려울 경우 도시개발 사업의 기부채납분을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러는 사이 더 웨이브의 준공 시기는 계획보다 4년가량 늦어졌습니다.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.